테이크 오프 코어 힙 로테이션. 손바닥을 어깨선에 맞춰 지지한다. 머리부터 배까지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가면서 전진한다. 돌아오는 동작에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둥글게 하나씩 구부린다. 첫 자세로 돌아오면 팝업 자세로 테이크오프 자세 변형 동작을 연속으로 한다. 주의사항, 어깨가 찝히면 팔을 더 벌려서 시행을 해본다. 통증이 유발되면 동작을 유의한다. 목, 허리가 불편하면 동작을 제한한다.